On the road, headed back to New Orleans. Driving in the country, past old-timey scenes. Big birds were singing in the tall willow tree. Mighty fine.
부추 뽑고 있어요. 부추 옮겨주고 있어요. 잘 크라고. 좋은 자리로 옮겨주려고. 이게 십 년 키운 건데 뿌리가 이렇게 좋아. 와, 얘 딸기도 있고, 얘는 딸기인데 딸기, 달래, 저기 나물치까지 다 섞여갖고 지금 뽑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벌써 여기까지 오는데도 헥헥거려. 음, 보물밭이야, 보물밭. 이 나물도 어릴 때는 맛있어. 다른 데서는 나물 취급을 못 받는데 여기서는. 근데 아까 그 고라니가 그 뜯어먹은 거야. 이게 무잔대라는 건데 이 나물이 고급 나물이고 되게 맛있어.
음.
얘는 명이나물. 가시가 이렇게 많은 게 이게 이제 오가피 싹이 나오는 거야.
음.
뾰족뾰족 나오고 있어. 두릅. 심어요.
음.
우리 여기는 기후가 낮아갖고 추워서 다른 데 다 나왔을 때 우리는 이제 시작이야.
음.
그러고 소복소복하게 나오는 달래도, 달래가 많은데 달래가 올해는 별로 안 보이네. 부추뿌리가 이런 거예요. 부추뿌리.
음.
파뿌리하고 좀 비슷하지, 부추뿌리.
<laughs> 왜 눈 감는 표정이.
아씨 찔릴까봐. 아이고, 아씨 찔릴까봐. 나물 끓인 물은 뜨거운 물은 다 또 풀 죽이는데 또 쓰인다 그래.
물이 이제 이렇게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소금을 조금, 조금만 넣고 소독되게. 지금 넣는 거는 오가피, 오가피 순. 이렇게 해서 초고추장 찍어 먹어도 되고, 이 머리부터 먼저 이렇게 담고 이런 식으로 넣으면 색이 금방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얘가 파래져, 새파래져. 꺼내서 찬물에 얘도 똑같이. 이게 서리가 맞았으면 색이 진짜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이쁜 색이 나오는데, 서리 맞은 거는 색이 조금 검게 되는 거예요. 풀을 죽이겠습니다. 풀밭에 이제 풀이 많은 곳에 풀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풀이 이제 이런데 이런데 이렇게 이런데 이렇게 죽이는 거야. 이건 뭐지? 우리 집은 풀밭이에요. 맛있겠쥬? <laughs> 초고추장을 듬뿍 묻혔어. 이렇게.